있어.
차분하게 딱 해야 돼. 유라 잘 봐.
자, 막 바바바바.
어떻게 하는지. 이게, 유리 손을 이렇게 하잖아, 유리.
이렇게 가만 이렇게 딱 가운데 딱 자세 가지고 이렇게
잡아. 이러면 요렇게 봐봐. 유리 봐봐. 아빠 손 봐봐. 요렇게, 요렇게.
그럼 삼촌이
딱 앉아서.
봐봐.
누구고 아빠가 누구야?
이쪽이 삼촌, 이쪽이 아빠야.
코크니 vs 코크니.
이거 삼촌.
와,
삼촌, 이거 아빠.
이건 아빠.
완전 <laughs> 흥미진진합니다.
봐라, 아빠 닮았다, 맞지?
딱 봐도 코크니가 이길 것 같긴 한데
아빠랑 닮았다. 아빠랑 닮았다, 맞지?
자, 간다 이제.
바로 피해줍니다.
야, 이거 안 되네. <laughs>
그거 하나 그 큰 발 뒤에 거, 맨 뒤에 걸로 해야 돼.
아, 그래, 나.
그냥 잠깐만 이거 찍고 있어가지고.
자, 이렇게 한 번씩 이렇게 또, 아, 이렇게, 아,
이렇게. 맞지? 맞지? 이리수 맞지, 유라?
상태를 보고 넘어가면 다 치고 이렇게 하면 돼.
그래, 저.
한번 무조건 기술을 쓰면 안 되고,
그래.
게임기를 부술 만한 기세입니다.
그래. 그래, 가자, 가자. 자.
이러면 안 되지.
<laughs>
우와, 걸렸다!
아, 걸렸다. 야, 필살기.
오!
아, 이거 사각이다.
이거지.
필살기 어떻게 써요?
아빠도 잘 몰라, 이거는.
두 번, 두 번. 두 번, 두 번을 쓰면 돼.
뭐를요?
으아, 됐다!
이거 두 번. 한 번 하면은 그냥 그거 나가는데 두 번 팍 하면 요거 찼을 때 쓰면 돼.
이건 삼촌이 연습을 많이 해서 그래. 아빠가 이긴 게임이었어.
자. <laughs>
원래 삼촌 이거 잘해. 삼촌 이거 잘.
봐, 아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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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빠.
아니, 좀. 좀. 아니, 좀. 왜? 네. 왜?
아빠 그거 필살기 다시 한번 써봐. 아빠 필살기.
어떻게 쓰는 건지 한번 잘 모르겠다.
어, 걸렸다, 걸렸다.
아, 막으면 되네.
<laughs> 막으면 돼. 막으면 그만. 자, 봤어. 필살기.
줘봐봐, 줘봐봐, 줘봐봐.
아이, 잠깐만, 이거 찍고 있어.
아니, 아니.
오,
아니, 아니, 왜 밀쳐?
오. 두 번, 두 번, 두 번, 두 번.
아,
아, 걸렸다.
<laughs> 아빠 또 그거 두 번 하는 거야?